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입니다. 10월 16일 패치노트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커뮤니티로 가서 패치노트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월 16일 패치노트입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가을날의 신비한 비법서입니다. 여기 이제 보시게 되면 가을날의 신비한 제작 비법서는 고급철, 천, 가죽, 보석 또는 드다 조각 1개, 그리고 가을날의 신비한 기운 1개는 철, 천, 가죽, 보석 100개가 필요합니다. 자, 쉽게 설명드리면 빠찡꼬입니다. 오리매 일기장과 구조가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등록 비용은 1회당 1만 아데나가 소모가 됩니다. 특별한 것은 제가 봤을 때는 나오지 않을 듯 합니다. 그래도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씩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작을 하시게 되면 비법서 제작을 하게 되시면은 가을날의 신비한 비법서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레벨 60이고 제작을 하게 되시면은 가을날의 신비한 지령서를 받게 되고 몬스터 1000마리를 처치하면 경험치를 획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라라의빛나는최상급마법인형보급상자입니다. 33,000원에 1200 다이아하고 그 다음에 최상급 변신 뽑기권 2개를 줍니다. 계정당 4입니다. 뭐 이것도 비슷한 구조를 갖고 있죠. 필요하신 분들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입니다. 아툰의특별한장비패키지 판매입니다. 1200 다이아와 그리고 무기와 방어구 장비 패키지를 판매합니다. 계정당 2회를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상자에서는 고급에서 전설 무기 중 한 개를 줍니다. 그리고 퓨어 엘릭서 5개, 축제 또는 축대이, 그리고 아데나 200만을 줍니다. 도전해야 얻을 수 있는 것이겠지만 확률은 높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잘 생각해보고 도전하셨으면 합니다. 자, 어떤 템들이 나오고 이런 설명들이 나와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아툰의 성장 제작 리스트 4주차 안내입니다. 상품들 한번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제 스케줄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자, 여기 내용을 보게 되면 특수던전 우선 순위를 설정을 합니다. 그리고 스케줄 옵션으로 자동 복구 옵션이 추가가 됐습니다. 뭐 아이템 복구 시 장비가 자동으로 착용이 되고 무료 복구 횟수까지 진행되고, 뭐 아이템 복구는 아데나로 진행 같은 것들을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냥 편의 기능이 추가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자, 퀵슬롯 멀티터치 기능이 개선되었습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물약을 빨면서도 스킬을 사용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용 방법은 물약을 터치한 상태로 계속 둔 상태에서 스킬들을 눌러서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컨트롤 사냥을 할 때 좀 더 어려운 사냥터에서 사냥이 가능하다라는 걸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자, 월드넷 서버 이전 상품이 판매가 됩니다. 요번에 보면은 회차에 따라서 금액이 틀립니다. 1회차는 800다이아, 2에서 4회차는 1000다이아, 5회차는 2000다이아입니다. 자, 누진대라는 표현이 나오네요. 아, 진짜 죽이고 싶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업데이트 내용을 다 알아봤습니다. 업데이트 내용 정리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